드디어 오지조 버스가 출발했습니다. 힐러가 4명 어딨어? 힐러 1명, 수도사 힐러, 수도사 2명, 3명, 사제까지 힐러 4인팟. 버스 갑니다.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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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버스 아저씨, 버스 기사 아저씨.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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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이제 말뚝딜이다. 불장판 나와도 그냥 말뚝딜이다. 끝! 와, 클리어! 검술사 과연 1등 할 수 있을지. 힐러 4명 데리고 검술사 존심을 지킬 것인가 아니면 나가릴 것인가. 야, 검술사 1등! 오지조! 뭐야, 눈먼자의 분노? 눈먼 분노! 미친! 듀얼 블레이드 2등은 소름 돋네 이거. 윤모또님 고생 많았고 보르님 고생 많았고 갓게임이네. 아싸, 무기 정가 안 쳐도 된다. 아, 근데 정가 참고로 이게 0tier일 수도 있는데 0tier라는 의견 좀 많긴 해요. 특히나 이 하늘색은 여러분들 항아리에서 선택 못하는 거 알죠? 그러면 진짜 이거 눈먼 0tier일 가능성 높, 찐피는 적혀있잖아. 와, 장궁 대검 아니면 쓸 수 있다 이게 적혀있죠. 이거 저는 이제 필요가 없는 거야. 저 지금 쓰고 있는 게 솔직히 경로 1tier는 아니거든. 이게 한 2tier 되거든요. 이거를 제가 직접 테스트 해볼게요. 써보고. 자, 아무튼 고생 많으셨습니다. 3초 이걸로 해야 된다. 맞아 맞아. 왜냐하면 덮어 씌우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다시 해제. 다시 뽀가고. 오, 판매할 뻔? 잠깐만, 분이 어디 갔어? 와, 판매할 뻔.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왜 카노 이거? 아니, 이거 저주 걸리면 분해가 없음. 진짜 그냥 자연스럽게 판매할 뻔했다니까요? 큰일 날 뻔했어요 여러분들. 진짜 쇼츠 각이 아니고 그 판매 세면 게임 접었을 것 같아요. 쇼츠고 나발이고 게임 접었을 듯. 울면서 게임 접었어요. 저 게임 안 했을걸요 진짜. 자, 요거 껴가지고 눈먼 분노가 원래 뭐야? 연타 적중시 피증 12 중첩 되는지를 봐야 돼요. 뭔가 안 될 것 같지 느낌이. 어딨어? 눈먼 분노 12! 미쳤다! 여기 보임 방금? 12 사라졌다 방금. 잘 안 보여요? 아, 저는 좀 보이긴 보이는데 잠깐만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면은? 버프 보기 좀 빡세긴 하지. 요거 요거. 근데 10에서 안 올라가는 거 보니까 뭔가 이상한데? 날카로운 눈인데 저거는? 이건 뭐야? 이거 아님. 잠깐만, 이거 조금 빼보자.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최대한 저거를 좀 뺍시다. 눈먼 분노 이제 쌓인다. 4, 6, 7. 눈먼 분노 9, 10, 10. 어? 또 없어졌네? 잠깐만. 아, 이게 그건 것 같아요. 연타가 끊기면 19초가 남아도 그냥 바로 없어지네요. 맞죠? 그러니까 연타가 안 되면 바로 없어집니다. 와, 이러면은 조금 아쉬운데요? 그러면 이거 손으로 해봅시다. 와, 이게 1번 스킬이 강타만 터져서 안 됨. 와, 1번 스킬이 강타니까 안됨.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내가 2번, 3번 쓰면 괜찮은데 1번을 콤보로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1번 쓰면 강타랑 치명타만 터짐. 그러면서 이게 끊기는 거지. 근데 안 쓸 순 없음, 검술사가. 그래서 1번 검술사는 이거 안 돼요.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즉시 해제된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직접 써보니까 안 되겠네. 아, 이거 안 됩니다. 아, 저한테는 0tier가 아니었어요. 연타를 계속 쓸 수 있는 친구 누구 있지? 그러면은 0tier라는 거는 대체 불가여야 되는 거거든. 1tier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직접 써보면. 이게 생각보다 실제로 써본 결과는 역시나 0tier는 아니었다. 직접 써봐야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천자로의 검이 제일 무난하다니까 진짜로. 그냥 상시 24%가 오히려 괜찮아요. 옛검투사가 오히려 나을지도 몰라. 지금 제 캐릭터는. 석궁한테는 괜찮겠지. 장궁 대검 안되고 여기에 추가해드릴게요. 검술도 힘듭니다. 왜냐면 1번 스킬 때문에 안돼요. 눈먼 분노는 그렇습니다. 아무튼. 아, 영격. 그쵸 그쵸. 이거 좋죠. 예, 요거 좋아요. 이거 빨간색 해놨잖아요. 이건 진짜 좋아. 여기서 그나마 또 뭐 쓸 수 있지? 파열은 좀 후보로 갈 거. 0tier급 후보로 좀 찍을 만한 게 없나? 무난하면서 위험 리스크 있는데 얘가 좀 압승이고 얘는 좀 내려가야 된다. 그죠? 못 쓰는 캐릭터가 많으니까. 물론 얘도 아파서 못 쓰는 캐릭터가 있긴 하지만 티어는 일단 신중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1tier 유지해놓고, 경인은 특정 캐릭터에 한정, 수도사 도적. 결투 설명 바꿔야 된다고요? 왜요? 에픽 4개 주피라서 좀 좋아했는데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그렇고 실전 투입해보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하나 빠진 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빠진 게 있어요. 바로 출혈입니다. 출혈은 연타로 적용되지 않겠어요? 항상 출혈 걸려있으면. 제 펫이 출혈 펫입니다. 출혈 걸렸으면 연타 강타 떠서 안 끊겨요. 아, 그래요? 그러면 괜찮아요. 그러면은 검술 스킬 3번 출혈 끼면 좋을 듯. 그러면 3번을 끼면은 무희를 포기하라는 건가? 아니요. 펫이 줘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출혈 관련 거는 거는 확실히 있어야 돼요. 아, 3번 검술은 또 짧아요. 그럼 방어구에서 출혈 챙길 수 있는 게 전사 전용 해가지고 이거 칼날보루 스킬 위력 20%만큼 출혈 이거를 쓰던가. 또 있나 출혈 할 수 있는 게? 칼날보루 쓰면 해결될 것 같긴 한데 이것까지는 세팅이 안 돼서 저도 여기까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한 거는 1번 스킬을 쓰면 끊깁니다. 하지만 그 끊기는 순간 칼날보루가 터지면서 다시 스택이 쌓이고 1번 돌아오기 전까지는 다시 쌓여가지고 주피를 주니까 좋은 룬은 맞다. 방어구에서 정가 이거 한번 쳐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피곤하다. 에이, 뭐 어쩔 수 없지요. 에이. 칼 표시로 1 되어 있는 거 저거다.
오, 7. 오, 12 캉싸임. 이거 12, 12, 12, 12. 근데 1번 쓰면 없어지는데, 아, 그래도 올라온다, 바로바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출혈을 적용되는지 봐야 되는데, 펫이. 아, 그러니까 이거 너무 보기 너무 힘들어요. 5 올라갔죠? 지금 연타로 지금 1번 안 쓰고 있어요. 일부러 억지로. 그럼 되는데 여기서 이제 1번 쓰면 끊어져. 없어져. 와, 개불편하네 보기. 와, 씨. 12 떠 있는 걸 계속 봐주세요. 어? 내 펫이 출혈 걸면, 출혈 걸어봐. 야, 펫 어떻게 안 되니? 연타됨! 이거 보세요. 1번만 쓰고 있거든요, 제가. 1번에 4번만 쓸게요. 근데 안 되죠. 지금 안 되죠. 1번, 4번. 근데 출혈 걸렸을 땐 되는 것 같아요. 봐봐요. 1번, 4번만 쓸게요. 봐봐요. 1번, 4번만 씁니다. 안 되죠, 지금. 강타, 이게 끊기는 거거든. 근데 연타 나왔지? 연타 보이죠, 지금 갑자기. 이게 출혈 건 거예요. 펫이. 그럼 그때는 됨. 결국엔 칼날보루만 있으면 다시 떡상할 수 있는 룬이다. 뭔 말인지 알겠죠? 1번만 쓰고 있거든요, 지금. 이렇게 터지면 이제 안 쌓이는데 출혈만 걸면 연타로 딱 조금만 보이기만 하면 되거든요. 지금 이렇게 강타 치명타만 떠지면 안 터지는 거야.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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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아, 칼날보루 하나 먹어봐야겠다. 그냥 천자로 하나면 제일 무난하긴 하죠. 눈먼 자의 분노 후기였습니다. 혹시나 또 좋은 정보 있으면은 아래 댓글 좀 남겨주세요. 일단 지금 테스트가 좀 많이 필요하긴 한데 이게 지금 3번 스킬이 빨리 드르륵 하는 거잖아요. 자, 처음에 이걸 쓰면 연타가 한번 터져요. 터졌어요. 그리고 나서 평타는 일정 시간 동안은 계속 연타가 터져요. 1번 원래 쓰면 안 터지죠. 1번, 4번 안 터지잖아요. 자, 근데 이제 3번을 쓰고 4번을 쓰고 이제 연타가 터진 상태에서 1번 쓰면 터짐. 연타가 계속해서 스킬을 빨리 돌릴 수 있으면 이렇게 계속 연타가 어디서 안 터졌네 한번. 이렇게 해서 중간중간에 끊기긴 해요. 와, 이것도 안 된다고? 비검에서 낙하가? 그러니까 이게 또 이런 거 신경 쓰면서 하진 않는데 뭐 아예 못 쓸 정도는 아닌데 무조건 상시는 아니다라는 거죠. 딜 계산만 좀 잘하면은 가능은 해 보이는데 어렵네요. 복잡하다 복잡해. 다른 스킬 쓰면 일정 시간 동안은 이런 것도 빠르게 나가면 연타까지는 안 끊김. 여기서 끊겼네. 하여튼간 조금 애매할 수 있다라는 게 현재까지입니다. 저도 오늘 처음 먹어서 조금밖에 못 썼어요. 네, 그래서 간파 쓰고 이럴 땐 다 끊기겠네. 아니면은 딱 최대 12중첩 해가지고 딱 타이밍 맞게 보고 궁을 딱 때리면 네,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고, 12중첩을 생각해가지고. 피곤하네 스타일이. 살짝 좀 피곤한 눈이네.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좀 더 테스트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